브랜드 이미지 어딨어? 인스타그램, 유튜브. 여기서 뭘 보여줘야 되는 거야? 성장 가능성을 보여줘야 돼. 내가 몸담기에 불안하지 않아. 안심이 된대. 그럼 어떻게 된다? 아이들을 데려올 수 있다는 거야. 인턴을 구하기 제일 쉬운 방법은 비교를 하면 되죠. 그죠? 비교를 하면 됩니다. 자, 일반적으로 요렇게 준대요. 세전. 요게 일반이야. 예를 들어서 자, 여러분들의 살롱이야. 비교할 거야. 근데 내가 인턴을 무조건 데려와야 돼. 그러면 일반보다, 일반보다 예를 들어서 플러스 십오 퍼센트의 비용이 상승한대. 다시 말해 이백인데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얼마야 그러면? 이백삼십을 준대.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지? 뭘 어떤 일이 벌어져? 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지. 자, 근무 시간이, 근무 시간이 열 시간이야. 요게 일반이래. 근데 우리는, 우리는 아홉 시간 삼십 분이래. 아홉 시간 삼십 분. 그러면 삼십 분이 적죠? 그러면 또 뭐가 되는 거야? 그러면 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거야. 자, 휴무일은 주 오 일로 돼 있어. 주 오 일로. 근데 주 오 일인데 예를 들어서, 예를 든 거야. 일요일 날 쉰대. 자, 월요일도 쉰대. 동네 죽어. 그럼 어떻게 돼? 일요일과 월요일을 쉬는 주 오 일이야. 그럼 당연히 사람 구하기 쉽지 않나? 거기에 외부 경력을 인정해주고 승급 기간은 이 년밖에 안 된대. 어, 짧네? 근데 우리는, 죄송해요. 음, 오버하는 거잖아. 그치? 자, 비교를 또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일 년 십 개월의 디자이너가 된다. 예를 든 거예요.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이 년에 비해서 우리한테 올 가능성이 높죠.
자, 그리고 외부 교육과 내부 교육이 다음과 같은 거야. 근데 이 일반적인데 우리는, 우리는 비교해야 되잖아. 그들과. 우리는 이걸 근무 시간에 교육을 받는데 뭐 어떤 일이 벌어지지? 외부 교육도 근무 시간으로 쳐주고 내부 교육도 근무 시간으로 쳐준대. 물론 여기에서는 약간의 꼼수가 있지. 어떤 거? 휴게 시간. 휴게 시간 활용이라고 하는 꼼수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광고를 할 때 외부에 대한 내용과 내부에 대한 내용, 교육에 대한 것들을 우리 근무 시간에 쓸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은 프리미엄 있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뭘 어떻게 해? 우리한테 올 가능성이 높죠. 맞죠? 자, 도시락을 준대. 이건 뭐 밥을 준다라는 것 자체에서도 프리미엄이 있겠지. 전판 수당은 차액의 오십 퍼센트, 수익의 오십 퍼센트를 지급한대. 괜찮네. 무슨 말이야? 우리가 이제 인턴을, 인턴을 유입할 때, 유입할 때 타사보다 또는 주변 시세보다 조금 더 나은 컨디션과 조금 더 나은 방향성을 가지면 우리가 선택받을 가능성은 높아져요. 물론, 물론 뭐가 있냐면, 자, 음, 자, 지금 어떻게 보면은 구조가 좋은 거잖아. 구조가 좋아. 근데 구조가 좋다만으로 애들을 땡길 수가 없어, 여러분. 거기에 플러스 뭐까지 필요해? 브랜드 이미지도 필요해, 여러분. 브랜드 이미지 어디 있어? 인스타그램, 유튜브. 여기서 뭘 보여줘야 되는 거야? 성장 가능성을 보여줘야 돼. 안심을 시켜줘야 된다고, 여러분. 지금 이렇게 좋은 구조도 가지고 있는데 브랜드의 이미지도 성장에, 성장할 수 있을 것 같고 내가 몸담기에 불안하지 않아. 안심이 된대. 이게 유-, 인스타그램과 유튜브에 정기적으로 올라가. 그럼 어떻게 된다? 아이들을 데려올 수 있다는 거야. 아이들이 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는 거지. 여기 나와 있는 구조만 좋다만으로 승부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브랜드 이미지도 구축해야 돼요. 이해되실까?